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연입니다.
사우입니다.
저희는 오늘 엄청나게 큰 손님을 초대했는데요.
음, 음,
바로 저희 형입니다. 인사하세요.
아니.
음, 왜 목소리가 바뀌었지? 일반 목소리로 해 그냥. 환자 같잖아 그렇게 하니까. 자, 이게 바로
어,
이렇게 하는 게 딱 좋아.
아니 핫존 쿨존 나눠야지.
여기다 하면 안 돼. 왜 진짜에다가.
아, 어두운 거 좋아하니까. 자, 이렇게 램프를 이렇게 여기가 핫존이야?
이렇게 램프를 램.
자, 이렇게 아니 잠 아, 자, 이거에 어 언제 도마뱀 특집 언제 도마뱀 특집 한다고 했는데
음, 음. 정면으로 본 모습이. 아, 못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제 기회가 다시 생겨가지고 도마뱀 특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귀뚜라미를 한번 줘볼까요? 자,
오케이.
귀뚜라미 씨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개뜰 개뜰! 나는 귀뚜라미다.
어, 미럼! 대왕 귀뚜라미, 대왕 하나 뽑아야 되겠다. 이 녀석.
아, 대형하면 잘 안 먹을 수도 있으니까 조그만 걸 골라 처음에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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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칼, 아니 그렇게 해주는 거 아니야. 칼슘제에 묻혀야 돼.
그래? 아무,
내나 일로와. 자, 칼슘에다가 묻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갈.
칼슘을 일단 열어주세요.
아 잠깐만.
오늘 특별, 어, 야야야, 감이 어딜.
어, 미럼이 나왔네? 음, 가만히.
칼슘 여기다, 우와. 칼슘 여기다 넣어.
칼슘에다가 이렇게 쿡쿡 찍으면 됩니다.
넣고, 아니 너 놔봐. 그거 놔봐. 떼 떼.
땡. <laughs> 어, 너무 잔인해. 너무 잔인해가지고 촬영은 안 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됐습니다. 잠깐만.
룬더빙 깡깡마을 꼬마 귀뚜라미 나가신다.
미럼을.
언제나 즐거워.
이게 안 먹으면
아, 여기 칼슘
어, 미럼!
미련 탈출한다.
미럼 탈출했습니다. 미담 미럼하고 같이 합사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미럼을.
합사가 뭐야? 어, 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담, 쓰담.
아우, 칼슘 흘렸다.
아우, 안 보여, 안 보여. 좀 밝게 좀 높일게.
어,
집에 가위, 오, 예, 나온다, 나온다, 야, 귀뚜라미. 이놈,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이.
어, 이제 잘 안 먹네요. 여기 있는 얘는 음, 꼬물이라고 해요. 인사해, 꼬물아.
안녕하세요. 저는 꾸미라고 해요. 아, 귀뚜라미는 싫어.
아, 귀뚜라미, 귀뚜라미, 귀뚜라미. 일로 오셔. 응, 잡았다.
귀뚜라미는 싫어. 미럼을 찾을 거야. 나하고 비슷한 미럼. 나하고 비슷한 얘가 맛있어. 어, 미럼 그냥 안 먹을래.
내 가위 있어? 가위?
응, 먹을까?
없어.
낼름?
가위 너네 집에 없어?
응, 그냥 머리 뜯으면 되잖아.
아,
어, 머리를 뜯어 줘봐. 머리 뜯고 줘봐.
어,
이거 뭐, 아, 잠깐, 잠깐,
머리 뜯는 거란 내가 전문이지.
뜯어.
어, 음,
어, 어, 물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왜 진짜.
어, 은신처로 들어가네. 자, 그렇다면 찍을 방법이 없지.
한 마리 더.
형, 이것 좀 치워봐. 찍을 방법이 없으니까 이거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들려주세요.
어떻게 켜고 어떻게 꺼요?
어잉? 다시 이 상태로 불 켜봐.
알겠어, 알겠어. 어떻게 켜요?
아, 내 작전이 실패했네. 어, 나는 목욕할 거야.
이거 이거 짤깍.
장수탕 도마뱀.
동수동
어, 장수탕 도마뱀. 여러분, 장탕 도마뱀 읽어보지 마시고 장탕 선녀님 읽어봐요. 장수탕 도마뱀.
와, 얘 엄청 좋아해. 따뜻한 물에 들어갔다.
으흐? 으흐? 난 귀뚜라미. 여긴 어디지?
이렇게 하면 이게 플라스틱이 녹아요. 그래서 위로 딱 해줘야 돼. 이렇게 직관선으로.
와, 너무 뜨겁다. 뜨거운 태양.
내가 해줄까?
아야야야.
여기 시청자 앞에서 너무 반말하시면 안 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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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겁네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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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귀뚜라미.
뜨거운 물에 들어가 있는.
어, 귀뚜라미! 칼슘 묻힌 채로. 어? 물에 넣어도 돼?
아니, 안 돼.
어, 귀뚜라미가 이번에 알아서 들어가!
나올걸?
어? 나는 물에 들, 어, 칼슘, 칼슘 묻힌 채로.
가위 있다. 야, 그거 줘봐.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아니, 그거 교육용 과일이야. 이거 엄마 수업하실 때 쓰는 과일이라서.
아, 그럼 이거
응.
어?
이걸로 자를까?
이, 나는 일가육을 하고 싶지만
아니, 그거.
잠깐만.
내 천적인 도마뱀이 있어서 어떡하지? 내 좀, 귀뚜라미.
어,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아침엔 미럼, 점심엔 귀뚜라미, 저녁에는 귀뚜라미.
저녁엔 전부 다.
아니야, 저녁에는 귀뚜라미.
저녁에는 귀뚜라미, 저녁엔 랜덤. 아우, 나 촬영 안 돼. 잠깐만, 어허?
한번 클릭해 화면을. 여기다 한번 딱 클릭하면 밝아져.
아니, 이거 요 전등 때문에 안 보인다니까?
전등 아래로 내려와요.
전등? 자, 내가 여기 전등 켜줄게. 어, 됐어. 이대로 촬영해. 이거 밝기, 화면.
알겠, 알겠어. 자, 이렇게 보면.
어, 어떡하냐.
이봐요.
우선은 얘가 먹는 거 보고 싶으면
이봐요, 대왕님. 어, 저기 이상한 꾸물대는 게 있습니다.
여기 안에 귀뚜라미.
어, 쟨 미럼이라네. 괜찮네. 응? 내일 먹금? 아우, 나 나올 거. 아우, 얘가 나오네요. 나오려 아니네.
이쪽으로 좀 비춰줘야겠다.
갖다 놓을게.
음, 저 이벤트 소식에서 어, 손님 초대한다고 했잖아요.
아, 예. 갖다 놓으세요.
진짜 한 명 초대했어요.
그런 말 한 적 없거든.
이벤트 소식에서 어, 구독자분들께 어, 어, 뭐
자, 오케이, 우선 머리는 여기다 두고 한번 제가 머리를 딴 미럼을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머리를 다 밀어.
어, 아직 신경은 남아있네.
우선은 이렇게 한다.
이렇게 찍는 게.
어떻게 하는 걸까요?
코에 살짝 이렇게 묻히면 핥아먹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핥아 먹습니다.
어.
이제 그러면 언젠가 먹을 겁니다. 이렇게 먹습니다.
먹었다, 먹었다.
먹는다.
먹습니다, 지금. 먹고 있습니다.
뭉스 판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시청자분들. 그리고 네.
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귀뚜라미도 마찬가지 얼굴 자른 다음에 이렇게 주-, 핥아 먹다가 앙 하고 먹어.
아, 우리가
그런데 그 대가리는 어디다 뒀어?
대가리 여기다 빠뜨렸어. 코코피트 안에다가.
에? <laughs> 자, 카메라 이렇게 세우고.
이 그거
귀엽죠?
귀.
귀엽습니다.
귀가 맞아요, 여러분. 얘는 귀가 없어요.
귀 있어. 혀야, 귀가.
귀가 있어요.
응. 혀야.
귀뚜라미를 안 먹네요.
야, 아까 방금 엄청 먹었다.
어, 물로 들어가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물방개 어딨어?
아, 물방개는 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 죽었어? 다 죽었어요?
다섯 마리 있습니다. 어, 서우가 두 마리 죽였고요.
남은 다섯 마리는 어디 있습니까? 이게
남은 다섯 마리는 베란다에 있습니다.
한번.
음. 자,
잠깐만요. 거기 계세요. 자, 계속 촬영해주시고 계세요.
네네네. 여러분, 여러분 몰래 물방개를 보러 갑시다.
약속한 다섯 마리는 여기 있습니다.
자, 몰래 보고 왔죠. 보러 왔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은 하, 아,
안녕이 아니라 오늘은 제삿날입니다.
누구야?
이 녀석이 제삿날입니다. 어제 죽었습니다.
어, 어, 수명이 다 갔습니다.
뭔데? 아, 미키마우스?
어.
미키마우스 플래티가 다 죽었습니다.
새끼, 새끼들은 아직 살아있.
새끼들은 아직 살아있지만 이 녀석이 나온 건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를 나중에 화장해야
다른 얘가 낳고 죽은 거예요. 물방개가 아니에요. 선인장. 어, 선인장이 썩어가고 있어.
선인장 썩어가고 있죠. 어, 그거 버려야 돼.
이게
그거 버려야 돼.
벌레.
어, 빨리 닫아.
근데 나 꼭 키우고 싶은 게 있어.
그거 버려야 돼. 무슨 개인데?
라토.
어?
랍스터 키우고 싶대요.
아니, 어, 내, 우리 집에 공짜로, 아, 내가 팔천 원에 샀거든? 근데 공짜로 도둑게 준다 그랬는데 내가 안 받았어.
왜?
모르고. 아, 받을 걸, 그치?
아, 예, 예. 참 슬픈 사연이었네요.
음. 자, 여기 버섯아.
두둑게 있었으면 우리 집에 공짜?
어.
와!
그 세트까지다.
완전 공짜는 아니겠지.
어, 완전 공짜였어.
광고, 광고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거기 샵에.
거의 많이 사서?
어, 아니, 뭐 별로 많이 안 샀어. Crested gecko 한 마리랑 high yellow gecko 한 마리, sunglow 한 마리.
어, 이래,
많이 샀네!
자, 계란 프라이가 해, 계란 프라이가?
뭐 많이 안 샀어. 있습니다. 그럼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
해, 안녕, 안녕은 무슨?
안녕.
잠깐만, 도마뱀 좀 더 관찰합시다.
야, 도마뱀의 이름은 까먹었어요.
어,
오셀레 내가 써줄게.
오셀레 뭐 어쩌고 저쩌고라는 녀석인데 맨 마지막에 skink라는 것만 알아요.
야, 종이 줘봐.
자, 제가 포테이 뭐 어쩌고 저쩌고를 가져올게요. 포테이 뭐 어쩌고 저쩌고.
잘 있었니? 잘 있었니? 잘 있었니?
선, 선, 골드 선.
어, 귀, 어, 귀뚜라미가 칼슘, 눈에 칼슘 묻은 거 제거하고 있는데? 아우, 대장님, 같이 가요. 싫어.
자,
왜 너하고 같이 있기 싫다고 장난치는. 어, 제발요.
이 녀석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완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어디지?
월드 와일드 안킬록스랑 완전히 닮았습니다.
뭔 소리야! 한, 닮은 점이 하나도 없거든.
머리.
대장님, 같이 가요. 이거 안 되겠다. 살짝 몰래 다가가 볼까? 어, 뭐야, 이 녀석.
아우, 아우 이거 계속 뜨겁네.
음.
삼십 분마다 꺼줘야 됩니다, 이거는.
아, 원래 뜨거운 거야.
어!
뜨거워도 돼.
귀뚜라미가 한 귀뚜라미의 다리를 물었다.
배고파서 그래, 애들 다.
역시 육식 귀뚜라미도 있다고 들었는데.
귀뚜라미 먹이는 나뭇잎 주는데 밖에 나가면 풀 엄청 많잖아.
잡죠?
그런데 어떤 귀뚜라미는 사마귀 물어뜯거나 막 그러는데.
자기들끼리 잡아먹을 수도 있어.
어, 어떡해?
지금 쟤 칼슘 먹잖아.
먹이 어떡해? 먹이 다 다르면?
귀뚜라미 먹이?
응.
이게 다 다니면 나한테 얘기해.
전화?
응.
택배로 보내줄 거야?
어, 택배로 보낼게. 귀뚜라미 머리 따서 줘.
응. 아니면 그냥 사냥하게 둬도 괜찮죠.
어. 근데 어, 내일까지 안 먹으면, 한 마리도 안 먹으면
햇빛이 너무 뜨거운.
어, 칼슘 먹는다.
머리 떼서 코, 아까 내가 먹이는 거 봤지?
귀뚜라미도 칼슘 먹어도 돼? 근데 귀뚜라미도 칼슘 먹어도 돼?
코에다가 톡톡. 아니?
그러면 죽어?
아니, 죽는 건 아니지.
아파해?
건강?
아니? 아무 일도 안 납니다.
건강걸. 어, 얘 태양광을 좀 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아, 뜨거워, 뜨거워.
이게
자, 식히겠습니다, 이거를.
꺼주겠습니다. 그럼, 그러면 요거 켜지 말고 저거 켜봐.
라이트?
빅 라이트!
아,
이렇게 해서 한 일 분 정도 두면 이렇게 식어요. 차갑게.
자, 얘를 위한 선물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장식품 막 놀이기구 같은 거?
어, 자, 이제 쓰리디 매직펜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소아, 쓰리디 매직펜 어디에다가 뒀어?
이거 막 통과하고 막 타고 올라가는 거 막.
아, 너 쓰리디 매직펜 어디에다가 뒀어?
바로 옆에다. 이것 좀 카메라 좀 촬영하고 있어봐. 내가 좀 만들게.
자, 여러분은 감상을 도마뱀의 시, 도마뱀의 휴식을 좀 감상해보고 계시면 됩니다.
아, 쓰리디 매직맨.
휴식을 좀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단 따다단단단단
이거 얼굴 보면 사바나 모니터랑 비슷한데?
자, 어떤 걸 만들어줄까?
빠바밤밤밤 빠바밤밤밤. 자, 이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 만들까? 어떤 걸 만들어?
라이트!
어떤 어떤 걸 만들어?
매직 라이트입니다. 이것이 바로 매직 라이트!
요것도 요것도 형, 형 어떤 걸 만들어?
사람한테 쏘면 안 되죠. 자, 일단은 놀이기구를 만들려면 처음에 만들 건 그네야. 그네는 어떻게 만드냐면 쭉 하면서 여기 이렇게 하고 라이트!
아, 아우, 좀 써야 되네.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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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이게 굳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저희 또
좀 그러니까 좀 보라색을 많이 떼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고 그럼 이게 굳습니다. 어, 아직 다 안 굳었네. 위험하지 그럼. 이것도 뜨겁기 때문에, 아 뜨거! 오래 쓰면 뜨거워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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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 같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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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아니야, 이것보다 훨씬 크게 해야 돼.
사다리를 일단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자, 하나, 둘, 셋. 자,
자, 도마뱀한테
근데 이거 도마뱀 먹어도 되나?
목, 목걸이를, 목걸이를 한번.
안 될 텐데. 야, 그런 건 안 되지. 장수풍뎅이 뿔에다가 좀 걸어줘. 그럴 거야.
알겠어. 아니야, 아직 아니야.
착착착 하면서 이렇게 해줍니다.
지금 현재 다리랑
이거 다리를
어, 야야야. 막 치면 안 돼, 이거. 사다리야, 사다리. 엘레,
음, 장수풍뎅이 뿔에 달아줄.
아직 애벌레거든? 번데기도 안 됐으면서 벌써 만들어.
아, 뜨거.
그거 버튼식이 아니라 이거 짜야 돼요, 짜. 짜요, 짜요. 짜요, 짜요 먹고 싶다.
아! 누가, 누가 내 머리카락을 여기 끼우고, 누가. 음, 다 끝났나?
그런 일은 없어.
다 끝났나?
어, 다 굳은 것 같아.
아우. 아, 잠깐만 좀.
잠깐, 나 아직 다 안 굳혔는데.
여기를 붙이자.
아, 차갑다 되게. 근데 어떻게 고치는 거지?
계속 이걸로 굳히면 돼.
지금 도마뱀은 잘 있습니다. 귀뚜라미가 엎어 있네요.
음.
완성! 이거 처음에 다 액체 상태야.
두께는 다 이 정도, 두께는 이 정도 해주시고 화- 은신자는 화분 좀
이건 시범이고요. 아무리 봐도 목걸이가 아닌데.
코코피트, 코코피트만 조금 섞어주시면 됩니다.
사각형 샌드 모래.
음, 자, 자, 시범, 일단은 신기한 걸 보여줄 건데,
잠깐만. 이제 여기 아래도, 여기에다가 아래도 빼줍니다. 다음에 다시 여기를 편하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잘 봐요. 일단 막대기 같은 거 없나?
자, 이제 사다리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처음에 이게 다 액체 상태예요. 이렇게 액체 상태인데요. 어, 이렇게 이 불, 이 불빛을 받으면 신기하게도 이게 굳어요.
고체로 변.
정말 신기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사다리를 완성시켰습니다.
아직 구치름 남았어요.
사다리입니다.
자, 됐나? 이게 됐나? 어, 됐다.
이렇게 고체 상태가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여기에다가 자각형 흙, 자각형 틀을 만드는 겁니다.
고체예요. 안 부서져요. 아우! 이거 발타부!
계속 이렇게 하면서
야, 이 편이라 그런가 너무 시간 많이.
알겠어요. 이 편에
계속됩니다.